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생기는 얼룩 중에 피얼룩, 영어로는 블러드 스팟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얼룩 같은 경우에는 다쳐서 생길 수도 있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가 새서 생길 수도 있고요. 혹은 누군가에게 깝죽대다가 뒤지게 맞아서 생길 수도 있고요. 맛있는 음식을 꼭꼭 씹어 먹다가 혀를 잘못 씹어서 날 수도 있고요. 코를 새끼손가락으로 이리저리 파다가 손톱에 긁혀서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피가 옷이나 속옷, 이불 등에 묻게 되면 굉장히 난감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얼룩도 마찬가지지만 피 얼룩 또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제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피 얼룩이 생겼다면 제가 올린 영상을 통해 빠르게 대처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이 여호원사 강력하게 외칩니다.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서 피 얼룩 제거에 필요한 준비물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얼룩의 분해를 위한 우유 여섯 스푼과 주방세제 한 스푼을 자라에 섞어서 만들어주시고요. 이걸 일 번 용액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얼룩의 표백을 위한 옥시클린 반 스푼과 삼 퍼센트짜리 과산화수소 여섯 스푼도 자라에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이걸 이 번 용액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번 용액 같은 경우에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철로 된 용기는 피하시고 유리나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든 두 용액을 얼룩의 부위에 골고루 쳐어 바를 수 있는 큐팁이나 부드러운 브러쉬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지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얼룩은 실제로 이불에 묻은 피 얼룩이고요. 생긴 지 두 시간이 안 된 따끈따끈한 얼룩입니다. 먼저 준비해둔 일 번 용액을 큐팁이나 브러쉬를 사용해서 얼룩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처음에는 별 변화가 없어서 실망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작은 두 눈을 최대한 크게 뜨고 화면 가까이에서 보면 얼룩들이 당황해서 이리저리 몸부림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안 보인다면 더 늦기 전에 가까운 안과에 가보시길 이 여어원사 강력하게 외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일반 용액을 사용해서 피얼룩이 최대한 연하게 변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영상을 한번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합니다. 원고. 어때요? 피얼룩이 처음보다 상당히 연해졌지요? 놀라셨나요? 조금이라도 놀라셨다면 잠깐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얼룩 제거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표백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이번 용액을 준비해 주시고요. 연해진 피얼룩 부위에 이번에도 큐팁이나 브러쉬를 사용해서 얼룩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아마 바로 얼룩에 바른 이번 용액이 반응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놀라지 마시고 기다리시다가 반응이 좀 약해진다 싶으면 계속해서 반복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케이티엑스를 타고 영상을 한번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합니다. 투고. 어때요? 이 뿔의 모든 피얼룩이 완벽하게 제거되었지요? 피얼룩의 최종 마무리는 오승환이 아닌 찬물을 사용해서 일반 세탁을 하시면 됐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피얼룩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길 이 여어원사 강력하게 외칩니다.